온통으로의 초대. 저자 전미영. 늘 새로운 현재, 영원. 내가 영원에 대해 말할 것이다. 영원이라는 것을 얘기할 때 여전히 무한한 시간, 끝이 없는 시간 등으로 흘러가는 시간의 개념이 남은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 시간 또한 허상임을 너희는 이미 알고 있을 것이다. 시간이라는 것이 그저 우주 안에서의 작용으로 인하여 생겨나 흘러 지나가는 것일 뿐임을 알지 않느냐. 그래서 시간이라 함은 그 연장선의 앞뒤 어딘가에 반드시 아무리 길고 길다 해도 혹 무한하다 해도 그 시작과 끝이 있고, 그래서 그 개념 안에는 이미 지난 과거와 곧 다가올 미래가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시간도 역시 눈에 보이는 모든 것과 같이 잠시 잠깐의 껍데기요 허상이다. 그래서 영원을 생각할 때에 시간의 개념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 영원은 항상 현재이고 항상 지금이다. 흐르는 시간과는 따로 떨어뜨려 생각해야 한다. 너희들이 그것을 연관시켜 생각해서 그렇지 사실은 전혀 상관없는 개념이라 함이 이해하기 더 쉬울 것이다. 시간 중에서 지금만을 항상 있는 것이라 한다. 항상 있다는 것은 그것만이 진짜요, 그것만이 실체라는 것이다. 나는 무한이다. 절대 마르지 않는 샘처럼 쓰고 또 써도 또 솟아난다. 알고 또 알아도 또 새롭다. 여러 번 퍼내도 언제 썼느냐는 듯이 또 채워진다. 항상 지금인 것이 그것과 같다. 언제나 있는 것이다. 매 순간 늘 새롭고 부족함 없이 완전한 것이다. 너희 안에 영이 그러하다. 항상 새로 솟아나 채워지는 산속의 샘물은 이전 물이 무엇이었는지, 나중에 채워질 물이 어떤 물이 될 것인지에 맞추어 고심하지 않는다. 언제나 넘치거나 부족하지 않게 늘 새로운 물로 채워지고 있다. 영원히 그런 것이다. 지금, 현재, 실체만 있는 것. 거기에 시간의 개념이 개입되면 그것은 영원이라 할 수 없다. 과거나 미래의 허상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때 그러한 현재를 바로 영원이라 하는 것이다.
그러니 너희가 자유롭지 않다면 거기에 영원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없다. 영원은 오직 진짜 자유 안에서만 있다. 너희의 영혼이 현재 나로만 존재하여 온전히 자유로울 때 그것이 바로 영원이다. 그래서 영원은 지금 영으로서 시작하여 죽음과 상관없이 계속되는 기나긴 삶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도 미래의 나도 현재의 내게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못할 때, 어떤 것으로부터도 온전한 자유를 누릴 때, 그렇게 존재하는 지금의 나를 말하는 것이다. 하나의 생명, 그 깊고 넓은 품으로.